네, 시월 십육 일 목요일 이제 피드백을 좀 피드백 해보겠습니다. 어, 딱 여전히 가챠 시스템을 좀 구현하고 있고, 음, 가챠 시스템에서 사실 좀 특별하다고 하는 부분이 좀 규칙이 복잡하다는 것과 운영, 즉 외부 이제 스펙 디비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이번에 이제 유지에스에서 remote config를 사용할 건데, 그런 외부 스펙 디비에서 데이터를 이제 읽어와서 거기에 따라 규칙을 검사하고 그런 부분 플러스 이제 유저의 상태, user 디비죠. 유저 상태를 이제 확인해서 검사하고 이런 식으로 외부에 좀 영속성을 가진 데이터를 읽어와서 처리하는 부분이 많은데 그게 사실 좀 일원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이게 유지에스 인프라에서 빌려 사용하다 보니까 유저 데이터는 이제 cloud save라고 플레이어 데이터를 관리하는 그런 어떤 거기에 뭐 BaaS, backend 서비스 약간 그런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고 어 이제 운영에 쓰는 스펙 등등은 remote config라는 걸 활용하는데 음 이제 그런 게 좀 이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좀 구현할 부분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음 그리고 또, 또 문제가 뭐냐면 remote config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디케이에서 아직까지 고수준에서 지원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직접 이제 에이피아이 클라이언트 만들고 에이피아이를 호출해가지고 remote config 응답을 받아가지고 어, 직렬화해서 아, 역, 역직렬화죠. 역직렬화해서 이제 실제로 데이터를 사용하고 요런 좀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런 부분 처리한다고 좀 시간이 걸렸고 심지어 그것도 아직 미완성이야. <laughs> 내일 또 완성해야 됨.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어, 인프라 쪽이랑 소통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각각 레이어에서 어떤 오류, 어떤 예외, 예상 가능한 오류라든가 예외는 예상 불가능한 오류니까 예상 불가능 오류, 특히 예외를 어떻게 어디까지 전파할 것인가 역할을 좀 나누고 그런 거 개념 정립하는 부분도 좀 시간을 썼고 어, 그래서 사실 원래 가챠 시스템이 수요일, 어제 오늘 아니면 오늘 정도면 끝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규칙이 복잡해서 이제 쭉 진행하는데 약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게 또 버추얼 샵도 약간 아직 한 번도 안 해본 거라서 새로운 거라서 좀 걱정이고, 유닛 테스트도 이제 좀 새로운 거라서 걱정인데, 아, 일단 이렇게 해서 결국에 remote config, cloud save, virtual shop 이렇게까지 해보면 거의 다음 작업할 때 필요한 인프라적인 것들은 다 숙지가 되니까 좀 속도가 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공부는 그래도 적당히 많이 해서 다행이고, 엑설시즘, 엑설시즘 삼 일치 일치 밀렸는데 주말에 하고, 음, 이천이백 공부도 주말에 좀 해야 하구나. 그래서 이런 거 공부적으로 좀 보충, 보충할 거 있고, 뭐 피드백 딱히 할 거, 피드백보다는 뭐 to do죠. 할 일은 딱히 없고, 어, 그리고 약간 좀 정신적으로 피드백하자면 역시 피하지 말자. 결국에는 그냥 받고 다 해보는 게, 급하더라도 <laughs> 돌아가자. 또 이런 걸 연결지어 보면 이제 심리적 적 안정이 중요하다. 뭐 이런 결론까지 오게 되는데, 하여튼 잘 하루 마무리해서 이번 주 잘, 이번 주 꼭 가챠 시스템 끝내도록 해보겠습니다.